때를 보면, 보면 약간 그랬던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와서 후회하는 거는 아, 해보고, 해볼 걸, 해보고 안 되면 마는 거지.
네. 어,
안 해보고 자꾸 미련을 가지고 후회를 하니까
음, 네.
아, 일단 해보자.
음.
이제 약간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야, 이거 안 되겠지. 뭐 사소한 거라도 아, 안 되겠지 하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아, 해보고 <laughs> 안 되면 말고.
네, 총량이 있나 봐요. 저는 너무 무모하리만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연초, 그러니까 중반까지도 그랬어요.
어,
그 베트남 갔다 올 때도 그랬는데 제가 요즘 드는 생각이 아, 너무 무모한가 보다. 너무 물불 안 가리고 생각이 꽂히면 가서 내가 그동안 잃은 기회 비용이라든지 그냥 금전적인 비용도 그렇고 너무 허송세월 보낸 거 아니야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경험했던 걸 어디다 쓰지 않으면 너무 이게 무가치해진다는 생각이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덤빌 것도 아니다라는 생각을 오늘 산책하면서 되게 많이 했는데 <laughs> 너무 반대의 말씀을 하셔서. 음.
근데 그 봉년 리더님은 좀 다른 게 이제 시도를 하시잖아요.
네, 네,
시도를 하시면 엄청 열심히 하세요.
네. 어,
그걸 꾸준하게 오랫동안. 그것도 실행력이 되게 또 빠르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저는 병이 그 브레이크가 없는 게 병이라고 저희 <laughs> 가족들이 그래요. 멈춰야 되는데 그냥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시작이 참 두려워요. 멈추지를 잘 못해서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경험 뭐든지 다 그런 말들을 하잖아요. 책도 그렇고 뭐 명사들이 나와서 하는 말씀들도 도전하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약간 너무 무모한 건 하지 말아라. 저는 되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근데 그냥 제가 그냥 그 자세히는 많이는 안 봤지만 봉년님 보면 뭔가를 무모하게 시작한다고 하시지만 준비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하면서.
음,
그러니까 철저하게 준비를, 그러니까 그냥 무모하게 도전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되게끔 뭔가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꾸준히 철저하게 하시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아까도 그 태도에 관한 책을 이제 그 부분을 읽으면서 제가 그랬거든요. 내가 좀 만만해 보이고 딱 사기치기 좋은 캐릭터인가라는 <laughs> 생각이 들 때도 있었어요.
같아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농담인지 진담인지 좀 약간 구분을 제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성이 떨어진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걸 진짜로 믿었니?
리더님이 너무 진지하셔서 그래요.
막 이런. 응, 그러니까요. 저
진지하게 들으시니까, 어.
<laughs> 이걸 벗어버리고 싶은 거예요. 아, 그만 그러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네, 봉년님이 몇 번 본인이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회성이 떨어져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전혀 그렇게 안 보여요.
네.
음,
사회성이 떨어진다기보다는 필요하지 않은 부분에서는 그냥 지켜보고 계시는 것 같은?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필요할 때 못하는 게 사회성이 떨어지는 거지. 되게 필요한 거, 뭐, 저, 활동 같은 거 되게 적극적이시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기 와서 그 정리력 학교에서 선생님이랑 여기서 접하는 선생님이랑 참 달라요.
네. 어, 그래요?
음, 음,
그렇게 잘 웃으시고 얘기 잘 하시는 거를 그렇게 하시는 거 보고 저희가 와서 깜짝 놀랐어요.
네. 아,
선생님 웃는 모습이 참 예뻐요.
음.
근데 정리력, 정리력 할 때는 늘 진지한 표정?
거기서는 딱딱했나 봐요. 음.
말을 전혀, 말을 몇 마디 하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약간 그건 있어요. 사람을 안 사귀려고 되게 많이 의도적으로 노력하는 편이에요.
어, 그 사회성 떨어지는 거랑 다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안전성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면 괜찮은데, 그리고 이제 그거는 약간 사적인 모임이라고 생각은 하진 않았었고요. 뭐 지금도 사적인 모임은 거의 없어요. 제가 이제 에너지를 많이 뺏기는 걸 느끼니까 그런 건 없는데, 되게 다르구나. <laughs> 재밌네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보는 모습이 너무 좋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그리고,
좋았어요.
근데 병나 선생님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저도 봉년 선생님 되게 새초롬하다고 느꼈었는데 우리 그 워크숍 할 때 그때 보니까 또 그렇지도 않아요.
아, 네. 네.
분위기에 잘 어울리고 얘기도 잘하시고 그래서 또 다른 모습이네 느꼈어요.
네. 아, 새초롬하다는 얘기는 지금 초등학교 때 한 번 듣고 두 번째예요. 다른 사람은 얘기할 기회가 없어서 저한테 그런 말씀 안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음, 그래서,
근데 아무튼 여기서 모습이 전 더 좋아요.
그리고, 책 기반 활동은 제가 좋아해요. 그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책 기반으로 이렇게 활동하고 모이고 사람 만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떤 게?
이게 드러나진 않지만 책이 한 권 읽는다고 이렇게 뭔가 변화는 없는데요. 이게 정말 콩나물 시루 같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저는 이제 이렇게 코로나 때 오프라인으로 이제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다 가끔 이제 기회 되면 온라인으로도 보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뭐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흐르는 그 맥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안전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조금 진지하다라는 생각도 많이 해서 그런가 이게 편하네요. 책 기반으로 이렇게 되면요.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한 편씩 더 말씀을 돌아가면서 해주실까요?
제가 하나 더 고백하자면 막 찌그러져 있던 느낌 같은 게 책 이거 지난달 이거 시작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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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씩 뭐라 그래야 될까? 예전에 나를 찾는 느낌?
네.
근데 저 아까 그랬잖아요. 뭐 미안한 마음 뭐 그런 게 막 많이 내가 막 웅크리고 있었던 느낌이 있었는데 책을 읽으면서 그 마음이 조금 사라지는 느낌?
네. 네. 네.
자, 다시 이제 활기가 돌아오는 느낌?
네. 네.
저는 그걸 느꼈어요. 그래서 책, 이 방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맞으실 거고요. 그리고 아까 그런 드셨던 마음들을 다 이렇게 글로 옮겨 놓으시면 그 꺼내면서도 되게 많이 치유가 되더라고요. 내가 위축됐던 그런 것들이요. 근데 지금 저는 시간을 많이 뺏기는 활동이시면 조금 염려스러운데 그게 아니시라면 그렇게 노트에 기록하시고 저는 이제 블로그를 봤을 때 그 공책이다 보니까 막그 다운로드해서 확대해서 봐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허락되시면 그렇게 노트에도 쓰시고 간략하게 옆에 타이핑을 쳐주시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꼭 그 말씀 예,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그렇게, 하- 그렇게 앞으로 계획인데 그게 잘 안 돼서 우선은 노트에 쓰는 것만이라도 좀 해보려고요.
네. 네네. 맞아요. 스텝이 있더라고요. 한 번에 다 하는 <laughs> 막 너무 힘들어요.
네.
이것까지 하려면. 그러니까 처음에 블로그를 열고 이제 사진을 올리고 근데 이제
몇 번 타이핑하다가 그냥 지우고 그냥 사진으로 <laughs> 했어요.
<laughs> 음, 음,
사진으로도 올리셨지 않습니까?
네?
사진도 못 올리고 글도 못 쓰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단 소위는 발행해 놓으세요.
네.
비공개 발행으로 왜냐하면 날짜가 다시 거꾸로 가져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활동을 했다는 게 나중에 어떤 증빙 자료도 되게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효과까지는 못 느꼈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육류 클래스 등록하신 분이 두 분이세요. 근데 한 분은 이제 SNS에 노출되는 게 싫어서 저랑 카톡으로 이제 지면 상담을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저를 그러니까 검색하고 들어오신 거예요. 저 1년밖에 안 됐잖아요. 시간 가계부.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어, 그 브론즈 작가 승인 난 것도 그 인증하면서 어떻게 글을 끄적끄적 하다가 된 거니까 제가 자꾸 그래서 일단 발행하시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게 나중에 자원봉사가 됐던 뭐 사회기업 프로그램이 됐던 내 기록이 남아있을 때 이렇게 그때 다시 공개를 해도 되잖아요.
아.
이렇게 해서 내가 이때부터 준비를 해왔다 하면 훨씬 더, 어, 그 말하자면 내가, 네.
그 외에 그 수정하면은 다시 발행을 누르는 거죠. 그 수정하면.
음, 수정이요?
네.
네, 수정하시고 다시 발행을 누르시면 수정된 게 올라가요. 다시 발행이 아니라, 네,
그럼 그 발행, 다시 발행하면 현재 그 뜨는 게 있더라고요, 시간.
네네.
그러면 수정한 날짜에 발행이 그 날짜로 저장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원래 처음에 했던 날짜, 그래서 제가 무조건 발행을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수정은 언제든, 네.
아, 그러면, 아, 수정해도 날짜는 시간 안 바뀌는 거예요?
네네. 그럼요. 그게 그 우체국의 내용 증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 발행해놓고, 그러니까 비공개라도 일단 발행해놓고 나중에 약간 손을 봐서 수정을 하시더라도요.
아,
그러니까 공개로 돌리시더라도 일단 소인은 역으로 안 돼요. 제가 그 66 클래스 일기하시면서 그 하늘비님한테서 엄청 제가 막 그랬었잖아요.
음,
일단 발행부터 <laughs> 하시라고. 나중에 수정해도 된다고. 어, 그, 왜냐하면 시간을 역산을 우리가 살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다 시간 부자 트레이닝을 해서 이제 아시잖아요. 어제 거 뭐 기록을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이게 온라인은 정확하게 그 데이터가 찍히니까 이게 훨씬 더 신뢰도가 높아서 제가 이제 권해드려요. 그때 과거 했으면 뭐해. 뭐 노트는 솔직히 그렇잖아요. 수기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공정성에서 뒤지니까 꼭 발행을 처음에 오픈하기 어려우시다 싶으시면 비공개라도 소인을 일단 찍어 놓으세요. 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감정 기록을 그렇게 써놓으시면 훨씬 더 내가 자신감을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단축될 것 같으세요. 하스 선생님은 블로그 개설 다시 깨우셨어요?
아직 <laughs> 할게요.
10월의 마지막,
할게요.
하려고, 하려고 마음은, 마음은 잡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느껴져요. 왜냐하면 제가 선생님에 대해서도 잘 모르지만 그러니까 전반적인 나의 분위기에 맞춰서 블로그도 어느 정도 내 욕심껏 돼야 이걸 오픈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안 하실 것 같아서 <laughs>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요. 너무 말하자면 넌 처지는 것 같아. 내 수준이 아니야. 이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일단 그건 아니세요?
아니, 그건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분은 그러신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게 내 그 옥에 티가 되는 그런 거를 못 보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근데 발전해 나가는 그 과정에서 뿌듯함을 느끼는 거니까. 그리고 처음에는 이웃이 별로 없기 때문에 관심 받지 못해요. 그냥 나의 과거 기록을 그냥 간직해 둔다라는 느낌이고 기록물이 많아지면 나중에 정말 부끄러우면 그때 숨겨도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이 10월 마지막 날이니까 10월에 소인 하나 찍어두세요. 그냥 점점만 찍어도 발행이 돼요. <laughs> 일단 점을 찍어두시기를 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한 꼭지 더 말씀하신다면 하늘배님, 우리 10분 남았으니까 마저 채우고요.
네.
<laughs> 저는 스캔들이 된 고통의 의미에서 115페이지에 보면 어, 이야기는 고통과 카타르시스를 교환해 우리의 영혼을 정화하는 장치였다.
네. 네.
이야기 속에서 한 인물이 큰 고통을 감수한다는 것은 인물이 그 고통의 의미를 안다는 뜻이다. 한 시간의 요가 세션을 마친 뒤 매트에 편히 누워 눈을 감고 호흡을 고를 때마다 내 마음 한구석에 치밀어 오르는 희미한 불안이 있다. 이것이 지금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의 한계이고, 만일 이보다 더한 고통이 찾아온다면 나는 속절없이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것이다.
이 부분이 저는 좀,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나는 고통의 의미를 찾아 견디기보다 몸 가볍게 달아나며 마박구두를 신은 그림자처럼 그림자를 판 사나이로 살았다. 하지만 과연 언제까지 그럴 수 있을 것인가? 내가 기꺼이 견디고자 할 의미 있는 고통은 어떤 것일까? 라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사실 저도 뭐 여기 김영하 작가도 그랬지만 고통이 오면 좀 피했던 것 같아요.
음.
불편함이 있으면 피했던 것 같고 힘든 일을 굳이 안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저도 뜻하지 않게 힘든 일을 다 이제 겪으면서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고통이 내가 너무 힘들지만 견딜 수 있는 만큼 고통이 더 온다고. 근데 그걸 또 이겨내면 또 한층 성장한다고 해서 아, 그다음부터는 이제 그때 몇 년 전에 아버님이 쓰러지셔서 이제 치매 걸리셔서 우리가 아버님 모시게 됐거든요. 근데 큰 일인데 그냥 남편한테 그랬어요.
네.
그냥 조금 더 우리가 큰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 같다. 그냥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아버님을 모시면서. 그런데 그걸 이제 마주하면서 견디니까 한층 더 좀 커졌어요, 제가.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더, 야, 다 비슷한 생각을 하는구나, 이제. 근데 맞닥뜨렸을 때는 피하지 않고 이게 받아들이니까 그전보단 덜 힘들긴 하지만 이겨낼 수 있더라고요. 힘이 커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맞다고 생각을 했다가도 아니기를 바라고 왜 그릇이 고통의 그릇만큼 감당하시는 만큼 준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른들도 그러시는데 나 이 정도 그릇 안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거야?
맞아, 맞아요.
요즘에 정말 그 소리가 절로 나와. 나 이제 그만 받고 싶다. 그만 커지고 싶다. 막 이런 마음. 네, 병란 선생님은 또 다른 에피소드 뭐 있으세요? 마음에 또 왔던.
아, 저는 그 기대와 실망의 왈츠 읽을 때 보면 표현이 그 내가 이렇게 동그라미도 몇 개 쳐놨는데 이틀
네,
몇 페이지?
연속 51페이지 셋째 줄 보면 이틀 연속으로 열리는 강연을 위해 구도심의 작은 숙소는 나지막한 건물들 속에서 혼자 높이 솟아 있었다. 그러니까 내용적인 것보다는 표현적인 게 이렇게 의인화했다 그럴까?
네, 네, 네.
혼자 솟아 있고 기억들이 건물의 기억들을 갖고 있고 그리고 또 53페이지 같은 경우는 틸트창에 대해서 나오는데 닫으려 하자 완강하게 버티며 닫히지 않았다. 그런 부분도 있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64페이지에 보면 그 왈츠에 대해서 쭉 얘기하는데 아빠한테 그 시간이 지나고 나서 목욕탕 사건에 대해서 물어보게 되는데 아버지는 기억을 못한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기대를 하고 실망을 하고 그런 왈츠를 아버지한테 실망하고 그랬겠는데 나 혼자 추는 왈츠였다 그런 내용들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제사도 지내지 말고 뭐 무덤도 하지 마라.
음, 음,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음, 53페이지 끝에 보면 제사도 무덤도 필요 없다. 이렇게 그런 식의 죄책감을 자극하는 수동 공격을 받아주고 싶지 않았다. 아버지와 내가 주던 기대와 실망의 왈츠는 그때 비로소 끝이 난 것 같다.
음,
근데 이제 아버지가 무덤도 필요 없다, 제사도 지내지 말라 그런데 어머니 뜻에 의해서 현충원으로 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다음 제사는 지내지 않는다. 그 마지막 부분에 보면 대전 현충원의 아버지는 이제 엄마 뜻에 의해서 모셨고, 그 무덤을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제 무덤을 했죠. 그런데 이제 제사는 지내지 않는다. 대신 나는 내 방식대로 아버지를 기억한다.
음.
이렇게 이제 제사를 지내면서 아버지를 기억하기를 바랬겠지, 아버지는.
<laughs>
그래서 제사는 지내지 않지만 난 당신을 기억한다.
음,
그 방식이 내 방식대로 하는 거죠.
네.
나는 글을 쓴다. 망자가 내게 남긴 것들에 대하여 물론 아버지는 좋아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보면은 아버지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지만 아버지를 늘 이렇게 끌어안고 있는 느낌? 저는 그런 걸 좀 느끼더라고요.
음,
저는 아버지에 대한 거는 이렇게 좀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기억이 많이 있는데 이분이 좀 딱딱한 기억이 많이 있는 부인 아저씨여서 <laughs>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음, 음. <laughs> 네, 하스 선생님은요?
우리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는 안녕하세요.
저는 143페이지에 상황 없는 나룻배가 기슭에 닿듯 살다 보면 도달하게 되는 어딘가 그게 미래였다.
네.
그리고 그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저절로 온다. 먼 미래에 도달하면 모두가 하는 일이다. 결말에 맞춰 과거의 서사를 다시 쓰는 것이다. 우리가 막을 수도 없잖아요. 미래는.
음.
아무것도 안 해도 오는 거. 미래도 오고 나이도 먹고 늙고.
좋은 것만 골라서 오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묶음으로 막 이렇게 오는 거죠. 김영하 작가님이 어느 자리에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자기가 이제 무명일 때 아버지가 자기 재떨이를 비워주셨대요. 아침마다. 담배를 이렇게 막 이렇게 이제 피워서 이렇게 잔뜩 이제 재떨이가 차 있으면 아버지가 아침마다 그게 되게 무언의 응원이었고 자기가 되게 든든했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자식 사랑이 아, 어때야 되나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자, 이런 것도 참 사랑이지. 그 몸에 안 좋으니 피우지 마라 이게 아니라 그래 이렇게 하면서 치워주시는 그런 아버지의 사랑을 되게 많이 느꼈구나. 그 사랑을 느낀다는 걸 느끼겠더라고요. 저도 그 문구를 읽으면서. 그래서 좀 찡 했던 것 같아요. 어느 책이었는지는 <laughs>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그랬습니다. 제가 두 꼭지씩 읽어보시라고 했는데 양은 부담스럽지 않으시죠?
네.
더 읽으셔도 돼요. <laughs> 아까 병란 선생님께서는 요만큼 해라 그러면 왠지 그 외적인 걸 하고 싶다고 막 그러셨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더 하세요.
<laughs>
근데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규율이 약간 정해지면 엇방향으로 가서 더 괜찮은 걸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책 읽는 것이 몸에 익숙할 때까지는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제가 이제 경험했던 걸로 괜찮은 방법을 지금 추천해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인간 본성의 법칙은 8장을 거의 다 읽은 거잖아요. 끝났죠. 그러니까 이렇게 2주 만에 하나가 넘어가기도 해요. <laughs> 신기하리만큼. 제가 다음 주에 몇 장 읽어오시라고 이제 말씀을 톡방에다 올릴게요. 네. 읽어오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낭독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나중에 음원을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내가 읽었던 거랑 이게 되게 많이 다르고 이것도 성장하는 거 되게 많이 느끼실 거예요. 나중에 어디선가 다 리더를 하실 거니까 낭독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요. 요즘 어디선가는 이게 낭독 교육이 되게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도 소리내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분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 그렇게 했어요.
오, 정말 잘하셨네요. 왜냐면 말할 때도 유창성이 생겨요. 그 문장을 읽으면서 우리가 자주 쓰지 않는 단어들은 아, 그게 뭐더라, 뭐더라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자꾸 소리내서 읽으면 입에 붙고 또 이제 입에서 머리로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근데 이거 눈으로 읽는 것보다 훨씬 낫더라고.
네. 그리고 속도도 늦고 입으로 읽게 되면 삼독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눈으로 보고 입으로 하면서 이렇게 소화를 시킨다고 해요. 글들을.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너무 다 막 성실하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또 블로그 점 꼭 찍으시길 부탁드립니다. 하스 선생님. <laughs> 네, 점만 찍어주세요.
네.
네, 우체국 소빙 발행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